샬롬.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찬양은 아, 위드갓의 말씀 앞에서라는 찬양입니다. 아, 이 찬양은 나온 지가 좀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너무나 사랑받으며 수많은 찬양팀에서 불리우고 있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우리 더 노네임에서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말들 가운데 살아갑니다. 티비를 틀어도 뉴스에서든 드라마에서든 여러 말들이 나오고, 그리고 사람을 만나면 사람들 간의 관계 속에서 대화를 하며 그 말들 속에서 살아갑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말들까지 그 모든 말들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수많은 말들 속에 우리의 삶을 진짜로 바꾸는 말은 별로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찬양, 말씀 앞에서라는 찬양은 그 말들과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다라는 감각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그런 찬양입니다. 가사가 이렇게 시작돼요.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다는 것, 그것은 단지 성경을 읽는 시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존재의 태도예요. 나를 만드시고 나의 삶을 붙들고 계신 분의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 얼마나 긴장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경외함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몸이 좀 이상한 것 같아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진단서를 든 의사 선생님 앞에 섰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의사 선생님의 말을, 말씀을 어떻게 들으시겠습니까? 정말 진지하게 듣지 않으시겠습니까? 정말 경청하지 않으시겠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그렇게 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은 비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영혼을 살리는 능력이고 빛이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 보시죠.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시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말씀은 어두운 세상에서 세상을 비추는 등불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내 발밑을 비추는 고마운 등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은 우리의 인생 전체를 밝히는 빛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은 계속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하리라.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순종과 예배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이게 바로 말씀 앞에 선 자의 진짜 예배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말씀 앞에 서 계십니까? 아니면 말씀이 내 삶의 뒤편에 있는 것은 아닙니까? 말씀 앞에 선다는 것은 하루를 시작할 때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라면 무엇라 말씀하실까 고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매일을, 매일의 삶을 말씀 앞에 세워갈 때에 우리는 점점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찬양처럼 우리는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앞에 선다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단지 성경 한 페이지를 읽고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얼굴을 대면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우리를 살리고 우리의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시간입니까? 바라기는 오늘도 말씀 앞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며 삶으로 예배하는 하루하루를 살아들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